백 세 시대로 접어들면서 건강관리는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음주, 흡연, 혹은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현대인들의 건강 상태는 점점 나빠지고 있는데요. 또한 운동 부족으로 인해 생기는 각종 성인병 예방을 위해 올바른 영양 섭취와 운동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인의 운동 부족으로 나타나는 건강 적신호, 그 해결책은 무엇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비만, 성인병, 당뇨, 고혈압, 심장병 등 다양한 질병 가운데 현대인의 운동 부족으로 나타나는 질병 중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질병은 바로 당뇨입니다. 현대인의 건강에 가장 큰 적인 당뇨, 그러나 예방이 가능한 당뇨병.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것, 바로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인데요. 현미밥 섭취와 탄수화물 줄이기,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끊는 것이죠. 하지만 현대인들에게 갑자기 식습관을 백팔십 도 바꾸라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당뇨 혹은 당뇨 전단계인 분들에게 추천하는 식사법이 있는데요. 바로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식사 시 채소, 나물, 과일부터 먹고 다음으로 고기, 두부, 생선 같은 단백질을 먹은 후 마지막으로 밥을 먹는 것인데요. 채소와 단백질로 포만감을 채운 후 밥을 소량 먹게 되면 자연스레 탄수화물의 섭취가 줄어들겠죠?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해 나에게 맞는 식습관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식습관에 이어 중요한 또 한 가지, 바로 운동입니다. 여기 운동 유무에 따라 식후 두 시간 이내의 혈당 수치 비교를 해봤습니다. 운동 전 혈당과 운동 후 혈당의 수치, 한눈에 봐도 운동의 효과를 알아보시겠죠? 체중을 줄이고 운동을 하는 것이 바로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걷기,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즐겁게 운동에 도전해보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특히 걷기 운동은 특별한 운동 장비 없이 언제 어디서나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걷기 하면 바로 노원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지역사회 건강통계에 따르면 노원구의 걷기 실천율은 육십팔 점 사 퍼센트로 전년도보다 약 오 퍼센트 올라 최고의 실천율로 뽑히며 이십오 개 자치구 중 걷기 실천율 일 위의 구로 당당히 등극했는데요. 노원구의 걷기 실천율 일 위, 그 비결이 궁금한데요.
그 비결은 바로 노원구 지역의 지역 환경을 걷기 활성화 자원으로 활용한 덕분입니다. 특히 노원구에서 걷기에 최적화된 장소로 영축산 순환산책로를 꼽을 수 있는데요. 영축산 정상에 군시설이 있어 주민들이 접근하기 어려웠던 영축산 근린공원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 점 삼구 킬로미터의 순환산책로를 설치했습니다. 동서남북 총 네 곳의 입구를 만들어 주민들의 접근성도 높였습니다. 또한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하여 정상까지 오를 수 있는 무장애 순환산책로라는 점도 꼽을 수 있습니다. 영축산 순환산책로는 전구간 폭 일 점 팔 미터 이상 경사도 팔 퍼센트 이하의 완만한 목재 데크길로 이어져 어린이와 임산부는 물론 전동 스쿠터나 휠체어를 이용하는 주민들도 불편 없이 이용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천천히 자연을 만끽하며 걸으며 정상 전망대에 오르면 북한산, 도봉산, 수락산, 불암산 등의 절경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영축산 순환산책로는 수십 년간 자란 나무를 보존하기 위해 데크길에 더욱 만전을 기했습니다. 또 전구간에 걸쳐 보행 조명 등을 설치해 야간에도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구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더불어 모든 지역 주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힐링 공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영축산 순환산책로. 덕분에 건강도 잡고 노원구의 자랑으로 꼽힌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난 것이겠죠? 많은 이들의 염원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영축산 순환산책로에서 주민들이 근심, 걱정, 고민들을 모두 털어버리고 힐링만을 가슴속에 가득 담아가는 곳이기를 바라봅니다.